이마입니다. 연상 두시는 분. 차 한번 올라가고요. 마도 가고요. 상도 가고요. 돈 없고 저는 뭐 천천히 진행해도 되죠. 가라고 해서 피해주고 상 달라고 하고요. 차가 들어와서 이렇게 마 잡는 그런 수죠. 뭐요? 상을 살릴지 말을 살릴지. 그래서 마가 조금 더 좋으니까요. 장군의 상은 줄게요. 장군의 살을 올리면 들어오겠다 이거죠. 뭐 지금 장군 보면 사 올리면 되고요. 마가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포가 넘어서 막으면 돼요. 포가 이렇게 안 왔네요. 마가 이쪽으로 가는 게 싫다 이거죠. 이러면 잘하면은 상도 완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달라고 하면 이렇게 내려가면 되잖아요. 차 가서 돌을 달라고 한번 하고요. 졸 잡으면요, 그냥 상 달라고 하면은 상도 될 것 같습니다. 잡으면 어떻게 한다는 거죠? 잡으면 포장 부른다. 포장 불러도 위험하지 않잖아요. 내리면 돼.
포가 오히려 잡힐 위기죠. 포장을 부르면 내려오면 그냥 될 것 같은데요. 오히려 이제 이쪽에서 들어가 가지고 상달라 이게 좋죠. 포는 지켰으니까요. 이쪽 잡고요. 여기 이렇게 내려가면요, 포장 부른다 이런 수네요. 포가 이렇게 뒤로 올 수 있다. 상 주고요. 포는 못 넘게 할게요. 7점 앞서니까요. 3점 줘도 상관없고 돌리고 붙이면은 포장 부르니까요. 일단 차가 내려가서 지킬게요. 고요. 방을 이쪽으로 돌려야 수비가 좋은가요? 아, 가볼까요? 상으로 잡으면은 이쪽이 약해지니까요. 뭐 괜찮습니다. 많이 없죠. 병이 잡히긴 하겠네요. 네, 차가 병 잡으면 이렇게 할 때 포장을 부르긴 하겠네요. 그러면 병 잡으면요, 포장 한번 부르고.
근데 잡아야죠. 안 잡으면 여기 올리면 포 잡히죠. 아, 이렇게. 왕이 내려오면서 장군의 차례를 못 잡죠. 아쉽고. 장군 부르고요. 이렇게 수비가 안 좋아가지고. 여기를 교환하자. 교환을 해주고요. 이렇게 붙일까요? 여기 오는 게 안 좋으니까 이렇게 하고 마 하나 둘 이렇게 하고요. 여긴 지금 못 들어오죠. 그리고요. 대를 하면은 궁금하네요. 아, 대를 하면 점수는 제가 앞섰는데요. 아 두 개라서 점이 매우 불만이죠. 아가 두 개라. 포가 넘고요. 이렇게 피해도 되고요. 봐달라고 하고요. 아, 들어오면 뒤에 마가 잡히니까 차 가서 지켜야 되나요? 돌로 지키나요?
차가 여길 돌리면요, 차가 오니까 그 점이 안 좋네요. 이렇게 해서 차 달라. 차가 내려오면 말을 잡겠다 이거죠. 차가 잡으면 마가 잡히고요. 이렇게 붙이면은 이건 약간 고민이네요. 아, 포로 잡나요? 포로 잡으면 안 되죠. 여기를 잡으면 차가 잡을 포장을 부르면, 아, 잡을 때 차가 잡을 때 말을 잡으면 포가 살을 하나 잡긴 하네요. 잡을 때 잡으면 말을 잡는, 포가 사 하나 잡아도 됐다. 아, 제가 수비가 어렵나요? 여기까지 하고요. 이렇게 붙이는 게 좋은지 이렇게 좋은지 약간 애매하네요. 이렇게 할게요. 어차피 마가 여기는 지금 못 들어오잖아요. 아, 대를 하자. 대를 안 하죠. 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잡으면 차 잡히니까요. 이걸 못 잡잖아요. 대를 안 하고요. 마가 있다. 아, 포가 있어서 여기를 못 당기네요. 별로. 마달라고 또 가고요.
차가 피하나요? 피하는 수. 네. 올리고요. 배를 하자. 내려오고요. 얘는 잡을게요. 잡으면은 마가 잡을 때 마달라. 마가 여길 잡을 때 여길 잡고 포장을 부르고 이쪽이 잡히면은 좀 별로긴 하네요. 포로 잡을까요? 포로 잡. 올리고요. 이렇게 들어오나요? 아, 이쪽으로. 여기 병은 중요하죠. 아, 차가 일단 가서 지키고 얘를 달라. 일단 잡고요.
차달라고 가고요. 좀 어려워졌나요? 어려워졌습니다. 중앙에 올라가야 되고요. 마 두 개가 이렇게 나오면은 어려운데요. 일단은 이렇게 가가지고 이쪽만은 못 나오게 할게요. 왕이 돌면은 포장이 있고요. 포장이 있고. 아, 지금은 점수는 제가 5점 높은데요. 이렇게 애매하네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10초 남았습니다.
망을 내리고요. 이렇게 붙여서 내리고 붙이고 이렇게 돈다. 이렇게 돌면 마가 움직이니까 편하죠. 마가 이렇게 이렇게. 포장으로 불러볼까요? 아, 포장으로 불러볼까요, 이번? 차를 이렇게 올리면은 포로 그냥 여기 잡죠. 차가 잡을 때 장군이 가니까. 포 와야 돼요. 들어가면은 여기 가서 외통 보겠다고 하죠. 그러면 뒤로 넘고요.
외통이다 하고요. 바로 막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차달라고 하고요. 차가 이제 포한테 잡히니까요. 옆으로 가면은 마가 잡히고요. 또 한 가지는 옆으로 갔을 때 이렇게 포장도 있죠. 아, 그러면 이렇게 막나요? 아, 이렇게 막네요. 근데 여기가 외통이죠. 못 잡고. 근데 이 포장을 이쪽 마로 막으면요. 다가 빠지면서 장군의 차가 위험하죠. 들어오니까. 포장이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차 잡았을 때요. 말을 잡는 수보다 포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차가 막아도 똑같죠. 동수. 포장이 더 좋은 상황이네요. 이마였습니다. 면상 두시는 분이고요. 고요. 상은 원래 이제 포기한 거죠. 저도 뒤로 넘고. 제 포가 여기 오니까요. 차가 들어와도 포랑 연계 공격이 안 되죠. 포가 막고 있어서요. 이렇게 하고요. 잡고, 잡고요. 여기서 졸 두 개 잡았기 때문에요. 상 줘도 손해가 아닙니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마랑 상을 일부러 교환했어요. 면을 좀 약화시키려고요. 하고요. 를 하고요. 해주고 잡고요. 아달라. 병은 좀 잡히면 그렇죠. 한번 지켜줬고요.
붙이고 여기 뚫고 오는 게 있으니까요. 왕이 올라갔습니다. 포가 앞으로 넘어서 이제 마 움직이지 말라고 한 거고요. 마가 못 움직이니까요. 그렇다고 이쪽 마 올라오면요, 딱히 공격이 없어요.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잡히고요. 그렇다고 이쪽은 못 들어오죠. 차가 잡히니까. 그래서 여기 말을 움직여야 되는데 문제는 수비가 어려워져. 이렇게 여기 이제 외통이 됐으니까. 차 달라고 하는 시점에서 무조건 차는 피해야 되니까요. 피하면 마도 잡히고. 이 장군이 더 좋은 수네요. 이렇게 막아야 될 거예요. 그럼 포로 여기 잡히니까 이것도 문제죠. 됩니다. 잡히고 나면은 포장을 못 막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전황마입니다. 하고요. 다 올라갈까요? 피해주고 다 올리고요. 왼쪽에서 이제 승부가 나오죠. 다 오고요. 그냥 가고요. 잡으면 전 여기 잡겠다 이거죠. 그래서 안 잡으면은 그냥 준다고 하면요, 의심이 되잖아요. 왜 그냥 줄까 하고요. 제 의도는 이걸 잡으면 전 여기 잡고 여기 들어가서 발을 달라고 하고 이렇게 가서 상으로 잡고 마가 나와서 지키고 그 정도 진행이 될 수 있죠. 어쨌든 저는 여기를 뚫고 가겠다 이런 이야기. 상이 여기 잡으면요, 그냥 저도 돌아오면 돼요. 마가 따라 나올 것 같고요.
상이 돌아오면 언젠가 여기 가면은 상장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이렇게 가는 것도 좋은데요. 결국 여기 들어오죠. 차가 내려오면서 막으면 되니까 이렇게 갈게요. 열면은요, 일단 상 들어오고요. 차가 여기 와서 외통 보겠다고 하면 차가 이렇게 내려와서 막 공격을 했고요. 마가 나올 수 있습니다. 나올 수. 차 달라고 하면 마가 잡아야겠네요. 차 못 잡죠. 외통이라. 눈에 내려갈 때 다 피해야 되죠. 그냥 기권을 하셨는데 제가 둘 수 있는 수는 일단 장군을 부르고요. 또 장군을 부르고요. 또 장군을 부르고 여기 상이 가면 외통수죠. 그래서 이 조를 해결하러 이렇게 가야 돼요. 그리고 뭐 올라오면은 외통인데 마가 한번 막으면은 이렇게 하고 이 정도 진행이 있네요. 근데 제가 유리하죠. 저는 차가 있고요. 차마대를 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일단 무조건 장군을 불러가지고요. 차를 하나 없애면은 유리합니다. 마도 하나 있으니까요. 마대만 하면은 차가 이 마를 이제 만 하면 되니까요. 끝이 났고요. 원악마였습니다. 각은 이렇게 올라가고요. 상 주는 대신 이쪽을 이제 뚫고 하겠다 이거죠. 제가 예상한 그림은요, 이렇게 하면은 달라고 하면요, 한번 다음에 이렇게 오면은 잡고 마가 나와서 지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보통 여기를 잡죠. 마병대가 되는 거고. 이거 안 잡기도 좀 그렇긴 하네요. 아, 이쪽 들어오니까. 그래도 여기를 잡는. 이거는 제가 더 좋다고 이야기는 못할 것 같아요. 이거 올렸고요. 이렇게 들어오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해가지고요. 말을 주고요. 외통보로 온다 그러면 이건 안 되죠. 여기서 제가 먼저 외통. 근데 수비가 안 된다고 했을 때 이렇게 내려와서 막으면 되니까 없습니다. 이렇게 왔고요. 이거 마로 잡아야 돼요. 마로 잡으면 이렇게 하면 불안하죠. 열면은 뭐 잡으면서 장군이 이렇게 잡고 여기 이제 들어오겠다고 하면은 마 내려와서요. 이렇게 하면은 근데 차로 말을 잡았고요. 차가 포를 달라고 하는데 이걸 못 잡죠. 외통수가 차가 가면서 저는 이제 차대를 할 거고, 차대하면은 좀 어려워지니까 끝이 납니다.